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네, 미소 대신에 템을 물려받은 네, 대마법사 삼성님과 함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원소 흑원소를 찾아갈 건데요. 옆에 아이템 이거 어떡하니 이거. 어? 이거 이거 다 이거 다 버린 거 맞지?
뭐야, 이거 왜 자꾸 이렇게 튕겨나가?
이거 다 필요 없어 버린 거지?
네.
몰라요.
다 버린 거지? 가자. 입구도 출구도 없는 협곡이다. 탈출구를 찾아보자. 동굴? 마인카트? 야, 동굴부터 가봐야 될까?
동굴?
어, 요, 야, 요 위에도 올라가는 게 있는데? 어?
어? 누나, 이거 스마트 무빙 없죠?
어, 없어.
못 올라갈 것 같은데.
어, 이건 못 올, 못 올라갈걸? 잠깐. 레일이 끊겼다.
어?
레일이 끊겼다. 음. 요거 맵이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탈출맵이랑 정말 다르거든? 이분 탈출맵은 되게 매니아층을 자극하는 탈출맵이야. 끝날 것 같으면서 절대 끝나지 않아.
이거 그거네.
왜 올라오? 자, 이렇게. 왜 올라옴? 인생의, 인생의 어느 순간에는 반드시 낚여야 하는 때가 온다.
진짜.
아, 이런 거구나.
어, 이런 거야. 이제 알겠지? 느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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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느낌 딱 오지?
오케이, 오케이. 누나, 여기 레일 있어요, 레일.
어디?
여기요.
이거?
그래서 레일이 끊겼잖아.
아니지. 이 레인은 안 끊긴 거 아닌가?
여기는 갈 수, 그래, 이 위에는 탈 수 있어.
그래.
요거는 뭐야?
비켜.
이게 여기 아닌가?
모르겠어. 이거 모르겠어.
누나, 여기에요, 여기, 여기.
어디?
저기 타고 가야 되나 봐.
이거 타고 갈 수 있어요, 누나. 이렇게, 이렇게. 오!
거기 맞아? 잠깐만, 여기도.
여기 가는 게 맞아요, 누나, 여기.
탈출구인 것 같다. 무척 긴 것 같은데? 아니야! 여기 탈출구인 것 같다. 무척 긴, 길 것 같은데. 특별한 삽이 필요할 것 같다. 요, 여기 이렇게 써있는데?
누나, 여기, 저는 여기에 삽이 있다.
어.
광부들 사이에 전설로 불리우는 티타늄 삽인가? 광부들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이거 도대체.
아! 야, 그러면 그거하고 옆에 사다리 타고 내려와. 저기, 저기, 옆에, 옆에.
아, 사다리 있는 이유는 그거 아니야?
어떤 거?
아, 내려오라고 있는 건가?
광부들끼리,
그래.
아,
광부들끼리 무슨 말을 했길래 티타늄 삽이.
귀찮아서 못 내려올까봐 저걸 깨알같이 해놓은 것 같은데?
그러네.
야,
아, 나는 저기에 있다고 알려주는 줄 알았어.
야, 삼, 이쪽으로 올라와. 여기, 요거, 요거, 요거 파봐.
예.
야, 이거 솔직히 손으로 파도 되는데, 우리가 컨텐츠 좀 생각해줬다.
예?
야, 파자.
맞아.
나.
야, 팔아.
이거 티타늄 삽 있는데?
야, 우리 솔직히 이거 다이아몬드 삽 있는데? 들고 있는 거. 이거. 그래, 파도 되는데? 아유, 삼성이 잘하네.
티타늄 개빨라. 이게 많이 파야 되네. 손으로 패세요,
그래, 그 티타늄 삽.
아, 많이 파네.
손으로. 손으로 패세요, 손으로.
야, 이거 많이 캐야 되나 보다. 잠깐만. 그리고 어두울 것 같지 않니?
예, 조금이요.
야, 기다려봐. 내가 초 가져갈게.
제가 파고 있을게. 아니, 안 발, 아니에요. 우리를 생각해서 이게 횃불을 박아놨다고.
어디?
여기, 여기.
와!
와!
역시 우리를 생각하는,
그렇구만. 서넹아, 빨리 파!
뭐라 했냐. 손으로 패, 파라.
야!
봐봐. 와, 여기 횃불 있어.
우와, 야, 서넹이, 야, 짱 잘 파는데?
좋다, 좋다.
내가 잘 파지. 왠지 요런 데 상자 숨겨놨을 것 같지 않아요?
역시 쥐새끼들.
서넹아 그냥 일자로 파면 되지 않을까?
아니, 상자 숨겨놨을까봐. 오빠는 하나를 알고 둘을 모르네.
그러게, 너 이 맵 처음 들어온 거 티낸다. 여기 상자 진짜 많거든?
이게 왜 이렇게 길어?
아, 그래요?
잠깐만, 바톤 터치. 뭐 누가 먹어라.
어, 누나시다.
아니, 이거 한 줄 가운데 한 줄만 이렇게 위아래 세 줄 따라락 파면은 되잖아, 이거
그럼 네가 해봐라.
이 템이 나올 수도 있다고.
멍청이들아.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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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그럼 네가 해봐라.
아니, 그니까 템이 나오는데 여기를 이렇게 파면은 양쪽에 다 보일 거 아니야.
숨겼으면 어떡해, 오른쪽 밑에.
오른쪽 밑에 어떻게 뭐 이런 데 숨겼다고 말이 돼, 이게?
그래, 그러면서 상자 나오길 바라는 거지.
말이,
맞지? 이런데 나오길 말인데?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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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우스가 미끄러지네.
이런데 이렇게 나.
빨리 파. 빨리빨리 캐라고.
야, 금방 파했구만, 이거.
야, 근데 진짜 빠르네. 야, 근데 진짜 길다.
역시 티타늄 상인가?
야, 근데
아, 이제쯤 이제 거의 다 팔 때쯤 됐다라고 생각했는데 이런
<laughs>
어?
맵이구나.
다 왔다. 야, 그니까 이게 이것도 하나의 그거라니까? 뭔가 스토리 진행?
분량.
이런 거 좋지 않냐?
어, 그렇구나.
협곡에서는 탈출한 것 같다. 이곳이 흑의 신전으로 가는 길인 것 같다. 그치? 뭔가 개잼? 혼란의 숲. 탈출. 힌트를 찾아보자. 물 웅덩이가 있다. 물 웅덩이. 어? 여기에 발판.
발판이다.
어?
어?
어, 어디 갔어요?
어? 누나 어디 갔어요?
물 웅덩이가 커졌군. 어딘가에 힌트가 있을 거야?
아, 여기에 있는데, 어, 저 맞은편에 표지판 있어.
여기 돌아가는 길이고. 가본다? 내가 가봐?
네.
뭐 잘못 봤, 잘, 글씨를 잘못 봤나 저거?
힌트. 오 곱하기 오는 블럭 한 칸이라는데? 오 곱하기 오는 블럭 한 칸?
응?
야, 그리고 요거는 왜 이런 거로 돼 있을까?
누나 이거 보세요.
저기도 있어.
제, 제, 저의 추리력 들어보세요.
어, 한번 들어보자.
지금까지와는 다른.
한번 들어봐.
자, 오 곱하기 오는 블럭이 한 칸이야.
어.
그리고 그 아까 그 물웅덩이에 그걸 밟았는데 이게 물웅덩이에 커졌어.
어.
그 말은 즉 무엇이냐? 이게 다섯 배가 커졌다 이 말이죠. 오 곱하기 오 사이즈가 됐다 이 말이죠, 저, 누나.
왜?
뭔,
아까 그게
야, 뭔,
와, 진짜 나
다섯 칸 정도로
야, 뭔,
여기, 여기 파티랑 못 해먹겠다 이거.
보이는
야, 이게 뭐, 뭔, 뭔 소리야, 이게?
시, 머리가 진짜 이게 안 돼가지고.
아닌 거,
야, 뭐, 일단, 일단 들어가봐. 일단 들어가봐, 그러면.
아닌 거 같은데.
그러면 여기서 뭘 해야 되냐?
자, 조그만 자갈길이 있다? 기다려봐. 요거 보면 알 것 같아.
아, 아닌 거 같아, 오빠.
무슨 웅덩이가 있다. 왜 숲 한가운데 웅덩이가 있을까? 또 있어, 웅덩이.
숲 한 갔는데 웅덩이가 왜 있어, 웅덩이가?
야, 아까 그 웅덩이 모양이다. 우리가 작아진 건가? 나무들은 그대로다. 웅덩이가 더 커진 것인가?
어, 여기 뭐, 어, 입구도 있어요.
어? 어?
어.
여기 어딘가에 힌트가 있을 것 같다? 야, 삼성이의 소리는 그냥 개똥 같은 소린가 본데 요게 힌트가 있을 것 같대.
아까 전에도 그랬는데. 그래, 삼성 오빠 소리는 개똥이었어.
그러네. 괜히 무한하게 만들지, 이거, 이맵?
야, 그냥 개, 야, 그냥 개똥인가 봐. 제 말은 그냥 씹어도 되나 봐.
괜히 추리했네.
음. 야, 물에 있는 거 아니야?
어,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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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뭐 적혀있어.
누나, 여기 상자 있어요.
어디, 어디, 어디,
안에 아이템도 있어요.
어디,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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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오. 야간 두 시랑 또 뭐 있었어?
없어요.
없었어?
어, 누나 이거 뭐야, 이거?
이거 글씨 뭐 적혀있는 것 같다니까요?
물 아래.
물 아래?
뭐 숫자 적혀있어.
사,
팔.
어!
사, 일, 팔, 삼,
기다려, 내가 올라가서 볼게.
기다려. 나도 야간 투시를 먹어볼게.
육, 육, 삼.
야간 투시 먹어볼게. 야! 오, 야, 뭐라 써있자, 뭐라 써있다. 기다려. 사, 팔, 사, 일, 삼, 십.
어, 야간,
뭐야, 야간 투시 꺼졌어.
사,
나도. 야간 투시 좀.
또?
사,
응.
어디 있어?
여기.
삼.
어, 누나, 저 이거 알 것 같아요. 이 문제 해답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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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뭔데?
보세요. 이거 여기 옆에 삼천십팔 보이시죠? 가운데 가로로 읽으면 삼천십팔.
이천십팔?
저거는 좌표를 켰을 때 X좌표예요. 그리고 세로로 읽으면 마이너스 사백십삼은 Z좌표예요, 누나.
마이너스 십사.
어?
소름.
어디 적혀있어? 진짜 마이너스가 있어, 저게.
소름.
어머! 그러면 정답은?
이과 클래스. 저 좌표로 가면은 뭔가 있을 거예요.
그래, 그치. 이, 야, 이공, 이공일팔.
뭐, 니까, 뭐, 니까라.
마이너스 사. 야, 그러면은,
아니,
여기야! 여기야! 맨 구석이야! 맨 구석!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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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여기, 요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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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
뭐, 니까야, 저게.
이 좌표야! 바로 이 좌표야!
어? 퍼보자. 와! 힌트 조각!
찾았다.
야, 그러면 여기는 끝난 거지? 나가자.
네.
오, 쩌네? 야, 삼성이 쩌네? 오. 오, 야, 진짜. 야, 진짜 생각지도 못했다, 이거는. 야, 그러면 아까 전에 거기 또 다시 가봐야 되는 건가?
아, 그 두 개인가? 힌트가 두 개?
힌트 조각이니까.
저기 맞은편, 여기. 여기에 뭐 있더라고요.
야, 여기? 여기 말하는 거 맞지?
네.
자, 입구가 있다. 들어가 볼까?
무서워.
저주받은 사람?
가라, 서넹.
이 사람은 저주를 받아서 몸이 점점 분해되고 있다. 해제인 사, 세 개를 모으다? 어머!
인가?
언니가 그거 상영인 거예요, 언니.
어?
언니 능력이잖아요.
아, 깜짝이야.
자기 능력을 쓰고 놀라시다니.
아, 아, 나 깜짝 놀랐어. 야,
언니, 여기 봐봐요. 여기 삼성 오빠랑 어울리는 맵이 있어요.
야, 여기
어디?
여기.
해제인, 해제인과 토양의 조각을 구하면 힌트 조각을 주네.
여기는 일단은 저는 빠지겠습니다.
야, 노가다의 장이다. 야, 사, 삼성아, 니 거다. 일로와. 금골. 어, 금골은 조약돌을 석탄광석으로 주고, 석탄광석은 에메랄드 블록을 주고, 에메랄드 블록은 해제인을 주거든? 지금 우리가 필요한 해제인은 세 개야. 그러면은 삼성아, 총 우리는 몇 개의 돌을 캐야 되니?
저희는 백구십이 개 돌 캐야 합니다.
아, 그렇구나. 그럼 네가 백구십이 개 돌을 캐는 동안 우린 다른 곳을 보고 오겠다.
음.
자,
왜 그래야만 하는 거죠?
자, 관심줄 퀴즈.
그, 사, 상자에 곡괭이 있다.
어, 거기에 되게 좋은 곡기들이 많다. 자, 그러면은 요거는 관심줄 퀴즈인데요. 더포 앨리스장, 더포 앨리스 구, 더포 엘리먼트, 더포 엘리펀트.
엘리먼트.
엘리먼트.
이러려고 불렀나?
번트, 번트.
뿅.
레버 받았다.
이거 시키려고 불렀나?
이 탈출의 이름은? 맞췄다. 그리고 그 다음. 자, 네 가지의 원소입니다. 네 가지의 원소, 네 가지 엘리사, 네 가지 코끼리, 네 가지 엘사. 뭐야? 네 가지 원소, 케마, 펀트, 캐리언.
잠깐만. 원소, 원소.
펀트.
펀트, 펀트!
그렇지.
펀트.
펀트!
펀, 펀트.
개싸가지, 아니, 그 나쁜 펀트, 그, 어?
잘려야 되는, 밴당해야 하는.
어, 밴당의 그 제작자 팀 중에, 어? 문제. 펀트 원소, 빛 원소, 올 원소, 공기 원소, 잘생긴
펀트.
꽁기, 꽁기.
원소?
펀트.
아니지, <laughs> 왜 펀트야?
왜? 왜 꽁기, 꽁기?
껌개! 껌개가 네 번째 원소잖아, 흙 다음에.
그래, 꽁기. 흙다움 꽁기라고.
야, 근데 이거 문제 있냐?
네.
아, 흙 원소 다음 원소.
야, 여기, 흑원소 원소.
아, 그리고, 어. 야, 우리 쩔어! 우리 정답만 보고 맞춰!
문제가 약간 그런 식이야. 양띵, 양띵의 이름은 이렇게.
야, 해제인 찾았다.
오.
해제인 한 개 찾았어. 그러면 해제인 하나는 안 구해도 돼, 삼성아.
누나, 이게 보니까 제가 잘못 계산을 했는데 돌이 세 세트가 아니라 아홉 세트가 필요하더라고요, 누나.
어.
그래, 그리고 이게 지금 돌 생성기가 세 개가 있는 걸로 보아 세 명이 할 수가 있거든요, 최대?
어. 어. 아니, 아니, 그, 근데 여기서, 아, 여기서 아니지.
아, 그럼 거기 세 명 갔네. 나는 빠질게.
여기서 원래 세 개를 구하려고 했었는데, 여기서 이제 한 개만 구하면 된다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삼성이 너 혼자만 하면 될 것 같아.
아, 그럼, 아, 그런데 똑똑하시네.
음.
자,
와우. 그,
역시 양띵.
하늘에, 하늘에 북두칠성이 있다. 세톰을 안 하면 멘붕이 올 것 같다.
어?
어떻게 올라가?
토양의 조각인데?
야, 토양의 조각은 이거 서른 개를 모으면 그거거든?
점프맵인가 봐.
야, 얘들아! 이거 토양의 조각 서른 개 모아와. 나 삼성이가 돌 캐고 있을게.
<laughs> 누나, 스톱! 여긴 저 혼자 할 겁니다, 누나. 저 혼자 하겠습니다.
아이, 무슨 소리야! 야, 너, 너 혼자 이렇게 노가다 하면 힘들잖아.
아무 도움도 받지 않겠습니다, 누나. 가서 토양의 조각을 받아오십시오.
에이, 무슨 소리 하는 거니, 서운하게? 내가 도와줄게. 얼마나 도와주면 되니?
그러면은 한 세트 반 캐주세요, 누나.
<clears throat> 오, 야, 효율도 빠르고, 이거 금방 모으겠구만.
돌 한 세트 반. 그럼요, 그럼요.
헐, 나 개잘해, 진심. 나 점프맵 신인가 봐.
야, 그, 토양이 좋아. 빨리 모아와. 야, 삼성아, 되게 재밌다.
그죠?
야, 일로 가는 거냐? 절로 가는 거냐?
거기 가, 아, 나 여기로 가야 돼, 오빠. 저기 내가 꺼냈어.
이게 훨씬 편하다, 이게.
와, 눈꽃 오빠 진짜 못한다. 나보다 못해.
그래?
나 한 번도 안 떨어짐. 쩔지?
출발을 안 했으니까.
응?
자, 나 열일곱 개 남았다, 벌써.
열일곱 개 남았다고요?
너부터 갈래? 나부터 갈까?
야, 나 왜 이렇게 초라하냐?
어, 미안. 오빠 해라. 나 이제 간다.
아, 뭐야.
나 돌캐로 갈게, 오빠 미안.
야, 처음부터 돌이나 캘걸.
어.
이게 돌이 이게 노가, 말이 노가다지. 가장 쉬운 거네, 이거.
야, 여기 이십, 이십육 개.
아니다! 아이, 아이, 잠깐만요.
왜?
이 점프맵 허접들 돌 캐고 있어.
어?
아?
그래, 삼성이 한번 가봐. 야! 돌 캐고 있어봐.
아! 거의 다 했는데.
지금 그냥 이거 점프맵 하면 되는 건가, 이거?
야, 거의
이거
어, 이걸로 하면
다
상자 다
돼.
했어.
열어봐야 되는 거야, 이거?
어, 상자 열어서 여기서 이거 가져오면 돼.
아니, 이걸 못하고 있었단 말이야?
야, 눈꽃이 몇 개 구했냐?
열 개요.
열 개?
저 네 개.
어? 그럼 나한테 줘볼래? 서넹이?
어.
이렇게 해야지.
저 돌 캐고 있어요.
아, <laughs> 너도 돌 캐러 왔냐?
<laughs> 돌 캐야지.
<laughs> 줄래? 서넹아?
그거 해봐. 돌 엄청 힘들다.
<laughs>
야, 아니, 여기, 여기, 토양의 조각 빨리 넣어주고 하라고, 이 루저 새끼들아. <laughs> 빨리.
오빠 어때? 점프맨 쉬워?
토양의 조각 이거 아니야? 토양의 조각? 나 많은데?
어? 아, 뭐 개소리야, 이거!
토양의 조각.
야, 이거 이십육 개, 이거 돌 줄게.
언니, 언니를 위한 선물을 드릴게요.
어? 어. 뭔데?
여보세요. 아, 여기 깍두기 많네. 깍두기 챙겨가세요.
No no no. 괜찮아. 인턴이 잘하고 있겠지? 야, 모은 거 줘봐.
돌 캐는 게 꿀이라 해서 와봤어요.
<laughs> 야, 개똥 같은 소리 하지 마. 얘들아, 미쳤어?
아이, 비켜. 안 되겠다. 내가 간다. 아이씨, 역시.
야, 얘들아, 방법이 있어! 돌을,
이럴 땐
거, 거의 다 깼는데요?
야, 돌을 여러 개 캐면 점프맵 할 필요 없잖아.
그래, 우리 전부 다 돌 캐자.
돌 캐자!
<laughs>
내가 그냥 이거 내가 이왕 캔 거 내가 그냥 빨리 깰게.
이걸 왜 해? 그래, 빨리 캐러 가.
자, 연속 점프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오, 오.
하나, 둘, 이렇게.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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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야, 다, 다 뒤지겠다.
뭐야 저거? 쟤, 내 앞에 누구야 저거?
야, 눈꽃이.
어, 활 있어요 누나?
쟤?
어?
활 있어요?
<laughs> 왜 화를.
야, 여기 팀킬 안 된다.
제가, 제가 깰 거예요 누나.
아!
야, 야, 떨어지면서. 아, 아깝다. 몇 개 구했냐?
저 한 개요.
어?
이거 거의 다 깼어요, 누나.
야, 다 깼는데, 그럼 열, 나머지 열두 개는 어디 갔어?
맨 위에?
저면이 한 곳에 열 개가 있는 거 아니야?
누나 저만 믿으세요.
어, 설마?
왜냐면 하나, 둘, 열 개, 맞지?
저만 믿으세요.
아, 아니다.
언니, 돌 한 세트 캤습니다.
야, 아니다. 저 발광석을 지나서 저 끝에, 저기 같은데?
저만 믿으세요.
오케이.
어, 이거 순간이동 되네?
맞아!
뭐야?
아, 비켜. 나 순간이동 되니까. 아! 한 개야.
해봐.
허접.
언, 언니 올라가고 세톰하고 올라가고 세톰하세요.
야, 야, 이거 세톰 줄게.
어, 아!
야, 눈꽃아 여기 있다.
꼼시가 안 되네?
세톰 한번 해봐.
어떻게 해요, 이거?
오르, 이거, 왼쪽 버튼 누르면 돼.
오! 잠시만요.
저기로, 저기로 간 다음에.
나 이러다 돌 다 캐겠는데.
진정한 남자는
오, 야, 야, 와, 아깝다.
아, 아까워.
야, 한 번만 더 해봐.
단수 따위 쓰지 않아. 진정한 남자는 직접 몸으로 부딪힌다.
갔다 올게요.
아, 아깝다. 야, 뭔가 될것 같지 않냐?
한 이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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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오케이!
어, 어디야, 어디야? 너 어디 있어?
여기, 여기. 일단 여기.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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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다 왔다, 다 왔다, 이 인간들아.
<laughs> 야, 거기서 어떻게 할 건데? 야, 거기서 위에 발광석에 올라가야 된다고.
여기서 발광석 또 가야 돼요?
어.
거기에 뭐 상자 또 있어?
저 반대쪽에 저기.
이렇게, 이렇게.
그래, 해봐. 해봐. 야, 돌 캐던 여자 왜 왔어? 일로 와, 나 따라와.
여기가 재밌더라고.
누나, 혹시 돌을 캤던 이유는,
어.
우리가 못 갈 거 알아서 돌캐란 거 아니야?
그래, 그냥 돌 내놔봐.
요 안에 넣을게요.
안 되네.
아니요, 누나 이 얘기예요, 이 얘기.
이게 끝이야? 야, 삼성이도 돌 캐던 거 줘봐.
네.
누나, 돌탑을 쌓으라는 거예요, 돌탑을.
아, 개설마!
층 석탑을 쌓으라는 거예요, 누나.
블럭 설치하지 말라 했다고.
돌 줘봐. 여기다 넣어봐. 넣어봐. 이게 뭐야? 이 쓰레기 뭐야? 야, 그냥 한꺼번에 넣어라. 저 터지고 싶지 않으면.
<laughs>
많아 보이게 하지 말라고.
야, 많아 보이는 척 하지 마. 개수 다 세고 있다.
저 정확히 돌 한 세트 반 캤거든요.
야, 개수 세고 있다. 헐, 야, 얘.
어, 아! 거의 다 왔는데 떨어졌.
아이, 멍청아, 그걸 떨어지냐.
둘.
심지어 냄주 설정 잘못됐어.
야, 이거 더 캐야 되잖아. 야, 서넹아 더 캐.
냄주 어디 돼 있는데?
서넹아 더 캐.
다시 해.
언니, 저 지금 벌써 상자 위라 가지고 어떡해요?
너 해, 너 해봤자 한, <laughs> 엄청 낮게 있잖아.
너 아직 두 밖에 안 갔잖아, 내가. 내가 두 밖에 안.
네?
너 어차피 낮게 있잖아, 엄청.
아니요, 저 완전 높은데.
개똥소리.
어, 뭐야. 나 꼈어.
이거,
이제부터 떨어진 사람 돌캐기다.
왜 이거?
어, 한 세트다.
어?
세톰 그거 있는 사람만.
나, 나.
있는,
거기 세톰 해줘.
내가 왜?
그래야 쉽잖아, 가기가.
오, 두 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떨어져도.
내가 지금 밥상 다 차려놓고, 어, 깼다!
깼어?
흑원수의 장남, 복불복? 뭔 소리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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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귀여워.
거기 세토문에 형, 멍,
야, 거기 세트 좀 해봐.
했어요.
어디? 봐봐. 흑 원소의 장난 복불복? 야, 나는, 나는 요쪽으로 떨어질 테니까 너는 그쪽으로 떨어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 원수의 장난?
아.
어.
어, 나이스.
장난.
<gasps> 진짜네. 여기 다 있네.
거기 열 개 있지?
예, 예. 어, 돌아갈 때는 스폰으로?
몇 개?
줘.
아, 맞다. 스폰 설정해놨지?
응.
으차.
줘, 줘, 줘.
이거랑요.
다 찾았나? 다 찾았어?
응.
이거랑 이거?
그래.
해제인도 있는데?
몇 개 있어요, 그러면 이제? 다 삼십 개 모았나?
아니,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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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갖고 있지 몇 개? 그래서 그만한 거지? 다 안다.
아,
내놓는 게 좋을 텐데.
네.
마음 읽고 있구만.
<laughs> 야, 야, 그런 거 이제 속지 않아.
무섭구만.
눈치가 빨라, 이거.
어, 빨리 주는 게 좋을 텐데.
좀 더 눈치가 빠른걸?
자, 줘.
그냥
내놓으렴.
거짓말 못 치겠어.
줄 수 없지.
어? 그냥 줄 수 없다?
짜잔.
한 개 안 줬나 보네.
다 줬는데요?
어? 한 개가 없는데?
어?
괜찮아요. 제가 캐고 있어요.
아니야, 저주받은 사람은 세 개만 달라 했어. 야, 이 저주받은 사람이 갑자기 근데 클릭이 안 돼. 야, 저주받, 야, 저주받은 사람이 클릭이 안 돼.
삼십 개?
열심히 해왔는디. 어, 저 돼요. 저한테 주시겠어요?
전 돼요.
어어. 하나, 둘, 셋. 힌트 줘가?
이걸 가지고 제가 팀이 어떻게 될까요?
어, 그러면은, 그러면은, 어, <laughs> 그러면 정말 우리가 죄송합니다.
예, 저 칭찬 좀 해주시겠어요? 여러분? <laughs> 칭찬 좀 해주면 좋을 것 같다.
<laughs> 그럼 저희가 정말 죄송합니다. 자, 서넹이는, 어, 예, 예쁘다.
이걸 원하나? 당연하죠.
야, 야, 근데 토양의 조각 한 개 더 있어야 돼. 누가 한 개 빼돌렸어.
누구야?
저 아니요.
저 아닌데?
누가 한 개 빼돌렸어.
설마 하나.
형이 아까 먼저 가는데 그거 아니야? 형이 빼, 형, 자, 장난하지 마.
아니, 아까 다 꺼냈어. 뭐래, 임마.
야, 설마.
다 확인해봐야겠다.
언니, 여기, 여기 원소가!
어디?
어?
삼성 오빠 손에 있어요! 손에 있었어, 금방.
오, 나 황금사과 먹으려 했는데.
야, 구라까지 마.
그냥 생긴 게
야, 니가 하나 빼돌렸지. 야, 진짜 또라이인가 봐, 얘.
나 만만하다고.
야, 너 진짜, 너.
<laughs>
나를 범인으로 몰아?
와, 대박.
과연 우리끼리 얼마나 그 끈끈함이 있는지 테스트였어.
야, 나는, 야, 안 되겠다. 야, 이거 진짜. 야, 내가 나갔다 들어올게, 차라리. 니들 줄 수가 없다, 이거.
이걸 원하나? 근데 하나가 더 필요할 텐데.
그래? 안 줄 거야?
어쩌지?
어? 죄송합니다.
이거는 줄,
<laughs> 죄송합니다.
내 얼굴을 보고서 주지.
죄송합니다. 와, 진짜, 씨.
아.
탈출맵을 하는 거지, 협박을 하는. 일단 세 개를 구했고,